48V 전원, 48V 500W 모터. 자, 요건 레일을 삼각형 앵글로다가 레일을 깔고서 이제 앞뒤로 운행이 되는 레일 대차를 만들 때 주로 이런 완제품을 쓰죠. 폭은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뭐 1m짜리도 있고 800짜리도 있고 600짜리도 있고 400짜리도 있고. 자, <clears throat> 컨트롤 박스, 제어보드. 자, 요거는 메인 전원선, 요거는 전후진선, <clears throat> 요거는 전원선, 요건 보드 전원선, 그 다음에 요거는 엑셀. 자, 얘는 수동으로도 가능하고, 자, 수동으로 먼저 전원을 놓고, 자, 앞으로 가고, 정지, 뒤로 가고, 정지. 예를 들어서 내가 앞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속도를 높이고 싶으면 점점 빨리 돌릴 수가 있고, 정지, 뒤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속도를 낮추면 항상 정해진 속도로 가는 거고, 내가 요 정도 속도에서 주행을 하고자 한다면 속도를 맞춰놓고 정지, 앞으로 주행, 정지, 뒤로 주행, 정지. 얘는 뭐 1, 200m 이내에서는 리모컨도 가능해요. 자, 리모컨으로다가 전진, 전진, 정지 하면 정지, 후진, 후진, 정지. 자, 레일 대차를 만들 때 이제 누구나 레일 대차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앵글을 깔고 얘만 올려놓으면 이 상면에 운반차를 만들 수도 있고, 이 상면에 뭐 바구니를 깔 수도 있고, 자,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전동 대차, 레일 대차. 자, 이상.